안녕하세요. AWS Innovate 참석자 여러분. 저는 AWS에서 하이브리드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Solutions Architect 강동환입니다. 앞서 진행된 세션에서 AWS 하이브리드 서비스 중 AWS Outpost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세션에서는 모바일 네트워크에 특화된 AWS Wavelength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먼저 AWS Wavelength 서비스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리고 AWS Wavelength 서비스의 세부 아키텍처와 도입 시 고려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WS Wavelength를 활용하고 있는 고객 사례를 말씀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AWS Wavelength 서비스가 출시되게 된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AWS의 다른 하이브리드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re:Invent에서 저희는 모바일 device에 특화된 AWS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고, 이천이십 년 re:Invent에서 AWS Wavelength라고 하는 파이브지 통신 사업자의 엣지에 구축된 AWS 클라우드 서비스를 정식 발표했습니다. AWS Wavelength는 AWS Local Zone, AWS Outpost와 더불어 고객이 원하는 어느 곳에서라도 AWS region과 동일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발표되었고, AWS region이 없는 대도시, 고객의 on-premise 데이터 센터에 이어 파이브지 통신사업자의 엣지에 AWS 클라우드 인프라를 구축하여 모바일 사용자나 자율주행 차량, 로봇, IoT 단말과 같은 파이브지 또는 엘티이가 enable된 장치와 파이브지 네트워크로 직접 통신하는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물론 많은 고객들께서 와이파이로도 충분히 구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고속으로 이동하는 차량이나 와이파이의 coverage로 원활한 연결이 불가능한 이동 로봇, 건설 현장, 항만과 같은 특정 영역에서는 와이파이로는 지속적인 연결을 구현할 수 없습니다. AWS region과 동일한 환경을 AWS region이 없는 대도시나 파이브지 통신사업자의 엣지 데이터 센터, 그리고 고객의 on-premise 데이터 센터에서 제공하고 region과 동일한 인터페이스, 에이피아이 및 도구를 통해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AWS의 하이브리드 엣지 서비스입니다. 특히 AWS Wavelength는 유선 또는 와이파이 기반으로 연결된 사용자뿐만 아니라 파이브지, 엘티이로 연결된 모바일 사용자 또는 모바일 단말들이 인터넷을 통하지 않고 통신사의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통해 곧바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에서 새로운 활용 분야를 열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천이십 년 AWS Wavelength 서비스 공식 발표 때부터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한국의 서비스를 시작했고, 대전을 시작으로 올해 오월 서울에도 두 번째 AWS Wavelength Zone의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지역이 가장 넓은 미국에 가장 많은 열아홉 개의 Wavelength Zone이 운영되고 있고, 한국과 일본은 각 두 개의 Wavelength Zone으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AWS Wavelength는 AWS Local Zone, AWS Outpost와 마찬가지로 AWS region에 연결되어 있고, region의 브이피씨가 통신사업자의 엣지에 설치된 Wavelength Zone으로 확장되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물론 AWS 관리 콘솔을 동일하게 사용하고 region과 동일한 에이피아이 및 씨엘아이를 통해 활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region에서 구성하신 서비스를 동일한 관리 도구와 배포 도구를 활용하여 AWS Wavelength Zone으로 배포할 수 있고, AWS Wavelength Zone에 직접 제공되지 않는 서비스는 region의 서비스와 제약 없이 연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WS Wavelength 서비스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AWS Wavelength 서비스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구조는 일반적인 모바일 사용자 또는 모바일 단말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의 대략적인 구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통신사의 모바일 네트워크에 연결된 사용자 또는 단말은 통신사업자, 즉 씨에스피의 네트워크를 통해 인터넷에 연결되고, 인터넷을 경유하여 해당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클라우드 또는 on-premise 데이터 센터로 연결됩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네트워크 구간에서 발생하는 추가적인 latency, 그리고 인터넷상의 예측 불가능한 대역폭과 latency는 서비스의 품질에 영향을 주게 되고, 특히 안전과 관련된 자율주행, 사용자와 실시간으로 interaction하는 에이알, 브이알 등의 서비스는 이러한 latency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시작된 에스케이텔레콤의 대전 Wavelength Zone과 올해 추가된 에스케이텔레콤 서울 Wavelength Zone은 모두 AWS 서울 region에 직접 연결되어 AWS region 인프라의 일부로 관리 운영됩니다. AWS Wavelength Zone은 에스케이텔레콤의 모바일 네트워크와 직접 연결되어 있고, 전국의 에스케이텔레콤 기지국을 통해 연결된 모바일 사용자 및 모바일 단말은 에스케이텔레콤 모바일 네트워크를 통해 에스케이텔레콤 대전 또는 서울에 위치한 AWS Wavelength Zone에 구성된 여러분의 서비스와 직접 연결됩니다.
따라서 AWS Wavelength Zone에 구성된 여러분의 서비스와 서비스를 사용하는 단말은 에스케이텔레콤 모바일 네트워크를 통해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앞서 보셨던 인터넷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latency를 줄일 수 있고 항상 예상 가능한 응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모든 서비스를 AWS Wavelength Zone에 배포할 수는 없습니다. AWS Wavelength Zone에는 여러분의 서비스 중 latency에 민감한 기능이나 단말의 컴퓨팅, 연산, 추론 등을 offloading하는 기능을 배치하여 빠른 응답과 단말의 경량화를 구현합니다. AWS Region에는 latency에 민감하지 않은 서비스나 인증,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일관성이 유지되어야 하는 서비스를 배치하게 됩니다. 이 경우 AWS Wavelength Zone과 AWS Region은 Service Link라고 불리우는 별도의 전용 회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통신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region 브이피씨는 AWS Wavelength Zone으로 확장되게 되고 이때 AWS Wavelength Zone은 추가적인 가용 영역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AWS Wavelength Zone에 브이피씨에 포함되는 subnet을 생성하고 이씨투 instance나 ECS, EKS worker node를 배포하게 됩니다. AWS Wavelength에서 제공되는 별도의 게이트웨이인 Carrier Gateway는 AWS Wavelength Zone에 있는 여러분의 서비스가 에스케이텔레콤의 모바일망에 있는 다양한 사용자 및 단말 장치와 직접 통신하도록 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치 region 브이피씨의 인터넷 게이트웨이처럼 동작하며 AWS Wavelength Zone에 만들어진 subnet route table을 통해 모바일망과의 통신 여부를 정의하게 됩니다. Region 브이피씨에 public 아이피가 있다면 AWS Wavelength Zone에는 통신사업자가 제공하는 공인 아이피인 캐리어 아이피가 있습니다. 모바일 네트워크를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에 캐리어 아이피를 할당하고 Carrier Gateway를 통해 모바일 단말과 통신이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모바일 단말과 통신이 필요한 여러분의 이씨투 instance, EKS worker node에 반드시 캐리어 아이피가 할당되어져야 합니다. 이번 장에는 AWS Wavelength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 고려해야 하는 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AWS Wavelength Zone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AWS 이씨투 Management Console에서 해당 Wavelength Zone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사용자에 대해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활성화 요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콘솔에서 활성화를 진행하더라도 여러분은 위와 같은 메시지를 만나시게 되고 AWS Wavelength Zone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메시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 여러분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통신사와 사용 사례가 AWS Wavelength 서비스에 적합한지 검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해당 페이지에 여러분이 Wavelength Zone에서 운영하시고자 하는 서비스의 유형, 통신사, 그리고 AWS account 정보를 입력하셔야 하고 AWS에서 검토한 후 여러분의 계정에 AWS Wavelength Zone을 활성화해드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사용 사례가 AWS Wavelength 서비스에 적합하다고 판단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여러분의 AWS Management Console에서 활성화된 AWS Wavelength Zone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제공하는 두 개의 Wavelength Zone이 보여집니다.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Wavelength Zone에 subnet을 만들고 이씨투 instance와 같은 자원을 배포하시면 됩니다. AWS Wavelength Zone은 AWS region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규모의 infrastructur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제공되는 instance의 종류에 제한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Wavelength Zone에서는 공통적으로 네 가지 instance만 제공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하고 지피유 기반의 instance인 지포디엔 instance가 제공되기 때문에 지피유 자원이 필요한 workload 역시 Wavelength Zone에서 운영이 가능합니다. 현재 미국의 경우 지리적인 조건으로 인해 가장 많은 열아홉 개의 AWS Wavelength Zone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서비스가 해외에서도 모바일망을 통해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면 보다 빠르게 진출하실 수 있게 됩니다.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 국가에서 제공되는 AWS Wavelength Zone의 현황과 AWS Wavelength Zone에 제공되는 서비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제공되는 instance 유형의 제약과 더불어 제공되는 서비스의 종류 역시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미국 Wavelength Zone에서만 제공되는 에이엘비 서비스는 다른 국가의 Wavelength Zone에 조만간 지원될 예정입니다. AWS Local Zone, AWS Wavelength Zone은 AWS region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규모의 infrastructure이기 때문에 비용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동일한 이씨투 instance 기준으로 region instance 대비 이십오 퍼센트의 프리미엄이 있고 지피유 instance인 지포디엔의 경우 삼십오 퍼센트 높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AWS Wavelength Zone에서 인터넷 또는 통신사 게이트웨이로 나가는 data transfer out의 비용도 region 대비 십 퍼센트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비용 분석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AWS Local Zone 또는 AWS Wavelength는 비용적인 효율성보다는 여러분의 서비스를 최적의 위치에서 구동할 수 있다는 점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AWS Wavelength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는 고객 사례를 만나보겠습니다. 국내 또는 국외에서 AWS Wavelength 서비스를 활용하시거나 검증하신 고객들입니다. 대부분 산업 및 제조 현장, 에이알, 브이알 기반의 게임, 미디어, 원격 의료 및 브이티엑스, 브이투엑스 분야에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난 리인벤트에서 버라이즌이 소개한 AWS Wavelength 활용 사례입니다. 이 사례는 시설 안전관리 및 경비에 활용된 사례인데요. 먼저 씨씨티비를 통해 이십사 시간 이상 주차된 차량을 감지하면 사람이 아닌 로봇이 해당 차량을 살피고 위험한 상황이나 위험물을 감지하는 사례입니다. 이런 서비스의 구현을 위해 AWS Wavelength Zone에 구성된 서비스가 파이브지 단말을 탑재한 로봇에게 경로 정보, object detection 등 머신러닝 모델에 대한 inferenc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경우 지역 자체가 넓어서 와이파이로는 충분한 coverage를 확보하기 어렵고 로봇과 같은 이동하는 장치로 인해 유선 네트워크 역시 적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AWS Wavelength 서비스가 가장 효과적인 서비스입니다. 올해 AWS Summit Korea에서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세 곳의 국내 고객 사례를 소개한 바 있습니다. 뉴빌리티는 편의점 배달을 위한 자율주행 로봇에 적용한 사례이고, 디파이는 에이알, 브이알 기반의 자동차 쇼룸에 AWS Wavelength를 적용한 경우입니다. 이머시브 캐스트는 브이알 기반 게임을 AWS Wavelength를 활용하여 지연을 낮추고 브이알 device에서 처리되어야 하는 복잡한 기능을 AWS Wavelength Zone에 offloading한 사례입니다. 해당 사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AWS Summit 다시 보기를 통해 보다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더블유에스의 유용한 자료들을 모아둔 Resource Hub를 소개해드립니다. 본 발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자료 내의 링크를 통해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AWS에서는 무료 디지털 교육 과정을 통해 혼자서도 심화학습을 하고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오백여 개의 온라인 무료 과정이 제공되고 있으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자격증 페이지도 같이 안내드리오니 AWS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방문하셔서 내용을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설문조사를 통해 의견을 주시면 앞으로 더욱 발전된 컨텐츠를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남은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